어제?
아니, 어제. 어제 죽었지.
어, 어제 돌아가셨어. 갑자기. 갑자기 심장마비가 갑자기 죽어.
우와! 아빠 말랑스. 우와! 십자가 뭐야? 우와! 까지 빨아놨어? 먹는다. 먹었어. 먹었어. 실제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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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음밥?
저게 볶음밥이야?
동현이 좋아하는 콘 샐러드.
왜?
동현이 좋아하는 콘 샐러드.
아, 네. 얘는 방에서만
뭐 엄마 콩 잘했길래 저렇게 많아요?
몰라, 나도 앞에는 안 써.
얘는 방에서만 준다는데.
조미료통 선반. 조미료통 선반이 다이소에 있던데.
어, 진짜?
어.
저거 저거처럼 생긴 거?
저거처럼 생긴 거. 어.
까지 놀아줬습니다.
어.
자,
아, 얘는 거긴 아니야.
오늘 도와줬어. 아, 얘가
아유.
저는 0.5도
뭐가? 조미료 선반에 뭐가 써있어?
아니, 저거 내가 조미료통 샀잖아.
응.
그럼 이거 넣어야 되잖아. 뒤집어갖고 여기 딱 눌러.
방에서
뭘 뒤집어? 저거 전자시계?
자,
응?
자,
이거 하면 0.5도로 이렇게 해갖고 뒤집으면 이게 0.5도야.
왜? 야!
오.
와, 아빠랑 똑같은 반응이네, 어떻게?
뭐 내가 뭐라 그랬는데?
어?
뭘?
웃기고 있네.
맛은 손의 감각이야.
<laughs>
얼마나 큰 돈을 잡았길래 세 사람이.
아니 어차피 생선 드시지도 않는 거 무슨 뭘 그렇게 열심히 보세요 맨날 저런 거를. 아유, 냄새 난다고 싫어하시고.
아빠는
나는 먹고 싶은 거 없어. 그냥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그냥.
그래, 모든 게 다 그런 거야.
다 몰라.
어, 다 몰라. 돈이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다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와 세상 편하게 사시네요. 아유 그래.
다 몰라.
아니, 근데 나는 소원이 딱 한 가지밖에 없어.
뭐가요? 뭔데요?
나는.
뭔데요? 소원이 뭔데요? 진짜 궁금하네.
나 갈 때 돼갖고 그냥 자듯이 그냥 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것도
그게
그게 근데 그게
있어도 있던 듯이 없어도 없는 듯이.
그게 복이야, 복.
진짜 그게 주변도 그렇고 나 자신한테는 되게 보통이래.
어.
그거 알아, 아빠? 내 스스로한테는 그게 진짜 보통인데 남들은 모르는 거야. 남들한테 그건 되게 세상이다 그러는데 그게 있는 본인한테는 되게 힘든 거래.
아니, 난 그렇게 했거든. 인생이 같이 그렇게.
근데 본인한테는 진짜 힘든 거래. 그렇다고
몰라, 나는.
이 시대의 영웅일세.
그렇게 아빠 뭐라고 무서운 건 있거든. 되게 호랑이라고 하는데 주무시면서 돌아가실 때 본인이 되게 힘들고
그냥 힘들게 막, 그냥 막, 나 그거
벌써 아버님 찾고 그러실 거야.
그렇다고 하더라고.
아, 이게 웬일이야?
아, 부실이다. 그러니까 저렇게 많이 하지.
부실이가
밖에 안 나오는데?
아휴,
아,
그거 있잖아.
참치 동생.
참치 동생 맛없는 거 있어.
아 그래?
어, 그 겨울철에 그 항상 사람들 뭐 부실이 어쩌고 부실이가 아니야. 부실이가 아니잖아요.
부실이지.
부실이는 또 참치 동생도 아니고 걔는 야매잖아요.
야매야.
아니요.
부실이 말고 뭐야 그거. 큰 거 이만한 거.
방어?
어 그래 방어.
방어.
방어와 부시리는 또 다르거든.
방어는 맛있어.
그래 방어나
아,
비싸잖아.
부시리나 그 친척인데
근데 방어는 비싸잖아.
야, 휴대폰 써?
참치가 제일 최고야.
참치,
안 써면 써.
아유 그래.
방어, 그다음에 부시리.
근데 방어 비싼 건 되게 비싸다며.
셋.
뭐가 비싸 비싸긴 개뿔.
방어는 원래 1m 돼야지, 1m 돼야지 맛있는 거야. 조그만 건 맛없어.
대방어, 중방어, 소방어 그때 우리 아파트 단지에서 많았잖아.
응.
내가 찍어갖고 보냈잖아. 이거는 중방어인가요? 대방어인가? 아, 이 정도면 대방어라고 막. 단톡방에서 막.
이만해야 돼, 대방어. 최소한.
아, 부대 가면 많아요. 이만한 거.
그래, 그래야지.
<laughs> 근데 안 드시잖아요.
그래. 나도, 아니, 먹긴 먹어. 근데 많이는 못 먹고 그냥 한두 개 이렇게 먹지.
그러니까. 그러면 삼겹살도 먹긴 먹는데 많이 먹어. 막. 아니, 맛있는 게 없어.
난 많이 못 먹어.
다 맛있는 게 없어.
난 다 잘 먹어.
뭐라고요?
다 잘 먹어.
맛있는 게 없다며.
그렇게 먹었는데 인슐린 안 맞아. 140이야.
어, 맞아. 나
그거 안 맞아.
잘해.
그랬다고.
지금 몇 시인데 벌써 맞아, 이 할머니야. 그러고.
아, 나 일찍 맞아. 원래. 지금 먹은 게 있잖아.
아니죠. 2시간인가 뭐 몇 시간 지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근데 여기 대박인데? 양념 200g에 1,900원이면 이거.
싼 거야?
그럼
어디 맛없으면
아까 전에 내가 가다가 봤거든. 어? 북대갈비 써 있는 거야.
맛있어야지. 얘네들 뭐냐? 얘네들 맛없으면 잘 안 먹는 고기. <laughs> 이 까다로운 입술을.
야, 기영형이 나 집에 먹골배를 직접 갈아 넣은 북대갈비 쳐봐.
어, 여기 삼겹살 먹을 때랑 확연히 차이 나네. 여기 먹는 게. <laughs>
아, 저긴 분위기 때문에 그런 거지 또. 아, 그게.